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남자친구랑 같이 편의점에서 이것저것 맥주랑 같이 먹으려고 사왔어요. 새로운 과자들만 좀 사왔는데 요 치토스 초코추러스 맛, 이게 오늘 나왔다고 봤는데 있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고요. 생생감자칩 일곱 가지 무지개 맛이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구매를 했고, 레이스칩은 새로 나온 것 같아서 원 플러스 원 하고 있어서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. 노브랜드에서 칠, 칠리포크? 아, 핑거포크 아니야?
칠리포크 아니야?
요런 고기튀김 같은 거 샀고요. 어니언링! 그리고 남자친구가 먹을 햄버거도 샀습니다. 천구백 원이었나? 이거 되게 싸요. 짠!
진아 준비가 긴지.
<laughs> 짠!
아, 참.
아, 맛있다.
일단 이런 거? 따뜻한 거부터. 한 입부터 먹어봐.
어니언링 먹고 싶어.
음. 이거 소스 좋네. 이건 뭐 거의 음, 맞는 것 같긴 해.
칠리 소스. 케첩도 있어. 케첩도 하나 넣어줬어.
케첩은 또
<laughs> 음! 바삭바삭해.
아니 진짜 양파네.
음. 양파 맛있다. 여기 고개튀김인 것 같아요. 소스에 찍어서 먹을게요. 탕수육 맛.
돈가스 맛. 그 약간 얇은, 얇게 이렇게 두드려 펴서 만든 돈가스 같은 느낌?
음, 음, 음. 아, 돈까스 맛.
고기 식감은 약간 특히 그렇고 향은 약간 그 중국향 좀 섞인.
음. 음. 그 중국향이 약간 탕수육 느낌 있는데.
진짜 잘 모르네. 알겠어, 알겠어. 알겠어, 알겠어. 쏘리. 무슨 말하겠냐?
음, 맛있다, 근데. 양꼬치 느낌 나, 양꼬치. 고... 맛있다. 음, 감자는 어딨어? 음, 감자도 있어요. 음, 역시 맛있고. 내 사랑 감자 튀김. 인 거. 근데 만 오천 원짜리는 엄청 크겠다. <laughs> 왜?
고기가 들어서 사천 원은 안 아까운데 야채를 튀겼는데 이천 원만 하니까 아깝네.
응. 그거 낮에 했어도 됐었을 것 같아. <laughs>
이제 얼마 안 남았어.
그래?
너가 <laughs> 작은 거라 그랬잖아.
그냥 그걸 시켜 먹을 바에는 치킨을 시켜 먹겠어, 나는.
음, 그래.
노브랜드 튀김이 진짜 바삭하다.
음,
위에 이렇게 뚫려 있어서 그런가?
음, 그럴 수도 있고. 약간 뭐,
나 그거 먹고 싶었어. 그 감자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는 링 컬리프라이?
아, 컬, 어, 어.
응. 그, 그건 근데 한정판이던데?
겨울에만 나오잖아.
아, 그래?
응, 겨울에?
지금은 나와, 그러면?
지금 나와, 나오지.
아, 아까 그럼 맥, 맥락에서 그것도 사올걸. 뭐, 밤은 기니까.
예?
응. 너 양파링 안 먹을 거야?
뭐? 딱 보니까 먹고 싶어가지고 물어봤는데 <laughs> 오빠 양파링 안 먹을 거야 하면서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나한테 물어보는데 내가 걷다 대고 아 내가 먹을 건데 이럴 수가 없잖아.
<laughs> 나 너무 마음에 찔려서 그래.
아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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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나는 아 나는 근데 뭐 생각보다 나는 그 한정판 아니야?
간식 먹어.
패티 약간 얘기하면은 뭐 패티 추가 이렇게 뭐 패티 내장 추가 막 이렇게 하면은 하지.
내장 추가.
아 원래 아니야 진짜.
아, 야, 내장을 추가한다고?
어
난 이 내장을 추가한다는 줄. <laughs>
잔인한 거 보소? 왜 이렇게 자, 사람이 왜 이렇게 잔인해?
오케이. 응, 먹어, 오빠 빨리.
아니야 너 먹어. 아니 뭐 많이 남은 줄 알았는데 두 개, 두 개 남았는데. 어, 잘 먹을게요.
과자도 먹어보자. 햄버거.
이거 엄청 괜찮은데?
근데 이거 천구백 원인데 진짜 싸다.
음.
얼마 만에 먹는 거야?
그때 너한테 맘터 먹었다고 혼나고 처음 먹네. 아, 눈물 날 것 같아.
망고링고와 필라이트 가져왔어요. 망고링고는 오빠 거, 내가 필라이트. 꼭 이렇게 단, 단 맥주만 좋아해. 메가일봇. 짠.
짠.
<laughs> 일곱 가지 무지개 맛 생생 감자칩. <laughs> 일곱 가지 원료의 맛이래요. 여기 보면 일곱 가지 원료의 깊은 맛을 조화롭게 담아낸 생생 감자칩. 그래서 다시마, 새우, 표고버섯, 바지락, 오징어, 게, 가다랑어 이렇게 일곱 가지 원료가 있다는데, 근데 이 맛이 다 나진 않을 거 아니야.
이거 느끼면 이제 저기 유럽 가야지. 미슐랭 별 따러.
미...
별 따러 가야지 이제.
이거 이 과자 봉지 들고 뭐 고들렘지 혀에다가 감자칩 이게 탁 던져.
생긴 건 그냥 감자칩처럼 생겼어요. 똑같아요.
아, 근데 냄새도 안 나는데? 일곱 가지 맛의 냄새가 안 나는데?
음.
이, 이, 무슨 맛이냐면 오징어집, 오징어집,
음.
오징어집 맛이라는 게 어떤 건지 알겠지?
음. 알고 보면 오징어집이 그럼 일곱 가지 맛을 담았던 거네. 생색 안 내고.
그렇지? 그렇게 오래된 과자인 이유가 있는 거야.
<laughs>
레전드 과자인 데는 이유가 있는 거야. 겸손하거든. 이거 딱 나는 딱 포장지부터 나는 이거 솔직히 딱 포장지 봤을 때 좀 설렜어.
음.
뭐 해물탕면 이런 건 이십 가지 맛이야.
음. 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좀 딴 것도 먹어보자. 레이스 sour cream and onion 맛이에요. 파란색 뭐가 붙어있어요.
파슬리 같이.
파슬리 먹어보자. 음.
딱 한 조각 먹는 순간 몸에 해로워.
음.
근데 맛은 있어.
음.
<laughs> Sour cream and onion 그 뭐 그게 뇌에 꽂히는 맛이야 진짜. 막 약간 거의 이런 수준이고.
근데 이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진짜 얘는 너무 순해.
응.
응. 일곱 가지 원료 이게 순한 맛이라서 맛있어.
아 그래?
응. 근데 이 레이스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진짜 아무 맛도 안 난다. 클래식도 먹어볼까?
그래?
클래식.
엄청 짜지? 아니야?
이건 진짜 안 짜다. 되게 뻑뻑하지 않아?
음.
감자가? 감...
그래서 더 진짜 감자 같지 않아?
기름 반 감자 반 이런 느낌? 얘가 더 담백해. 맛은 있어.
나 원래는 그럴 수도 있지. 근데 우리가 이제 느끼지 못하는 거지.
응. 일곱 가지 맛이라고 표현한 게 잘못됐어.
그지?
그럼 너 셋 중에 뭐가 베스트야? 감자칩.
나 이거.
오빠 일 위, 이 위는? 오빠 이 위, 오빠 삼 위.
음.
저는 일 위, 이 위, 삼 위. 이게 맛이 진짜 너무 세요. 너무 세, 그지?
음. 나는 어렸을 때 사워크림이라는 그냥 그걸 엄청 나오고 엄청 안 약간 멕시칸.
맞아.
음. 다음은 치토스 초코추러스 먹을 거예요.
네.
진짜 계피맛, 계피향 생겼어요.
아,
계피향이 확 나긴 하거든요, 봉투 열었을 때. 진짜 안 달다.
음.
꼬북칩은 진짜 달았잖아, 초코추러스. 얘는 약간 시리얼 같아, 시리얼. 꼬북칩이 너무 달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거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거는 뭐,
그건 너무 달잖아.
그지. 뭐 거의 장불랑들이 초코범벅이랑 비교를 해야 되나 싶겠네.
맞아. 응. 갑자기 그거 먹고 싶다.
장불랑들이?
음, 초코추러스.
음. 꼬북칩?
음. 단 거 먹으니까 또 단 거 먹고 싶어. 일단 한번 가볼까? 약간 끄끄.
응?
응. 저희는 좀 더 얘기하고 술 먹으면서 음, 먹으려고요. 그러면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. 안녕. <laughs>